안녕하세요 여러분, 숭냥이에요. 올 한 해도 이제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인데요. 11월 지금 한창 면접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어떤 부분은 중요한 공채들은 일부 끝이 나고 이제 조금 조금씩 공채가 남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같이 UX 공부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이 시점에 꼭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이 비밀을 말씀드려야 여러분들이 커리어를 정하고 앞으로의 골을 정하는데 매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의 사례를 통해서 알려드리는 비밀, 면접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고고싱! 제가 이전 영상에서 29살 백없이 대기업 합격했음 이런 영상을 남긴 적이 있었는데요. 만약에 이 비밀을 알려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저에게 있었으면 아마 29살까지 도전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빨리 뭔가 마음을 정리하고 그 다음 파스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전략을 세웠었을 텐데 아무도 저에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고, 그래서 저는 그 모든 것을 온전히 제 몸으로 받아들이면서 깨쳐야 했던 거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커리어나 목표를 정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소 무거울 수도 있지만 알 법도 하지만 몰랐던 것들, 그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 얘기를 할게요. 대학원을 다닐 때쯤이었나? 그때쯤 너무 힘든 시기가 있었어요. 친구들을 만나면 이제 친구들이 다 커리어 우먼이 되어 있었고, 돈 씀씀이도 커지고, 뭔가 같이 만나도 뭔가 나는 슬프고 뭔가 되게 힘든 느낌? 그리고 가방끈이 길어지니까 돌아오면 또 힘든 공부를 계속해야 하는 그러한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대학원 중간쯤 돼서, 아, 그래, 취업에 붙으면 대학원은 회사를 다니면서 마무리를 짓자, 이런 마음을 잠깐 가지기도 했었거든요. 교수님께 비밀이지만 아무튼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아직 준비가 덜 되어 있는 상황에서 삼성을 지원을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포트폴리오까지 통과가 돼서 면접까지 가게 된 거죠. 그런데 사실 돌이켜서 생각하면 그 기회는 정말 소중한 기회였는데 제가 그냥 한번 쓱 넣어봤고 면접까지 가게 됐고, 그런데 거기서 마지막 최종에서 탈락을 했어요.
근데 저는 이해할 수 없는 게 면접을 잘 봤다고 생각했고, 물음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도 나쁘지 않았다고 저 스스로 생각하고 자신감도 굉장히 있었었거든요. 그런데 뭔가 하늘이 정해주는 건지 아니면 아시죠? 잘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됐다고 생각했는데 되는 경우도 있고, 이게 모든 케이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보면 학부 때 삼성을 한번 면접까지 다녀온 친구들은 계속 몇 년이고 삼성을 지원합니다. 신입으로. 여러분 중에서도 계속 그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왠지 면접에 되니까 내가 조금만 더 하면 최종에 합격할 것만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거든요. 저 역시도 그랬고 서류가 통과되고 뭔가 계속 노력하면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쇼미더머니 요즘 유행하잖아요. 쇼미더머니에서 옛날에 1에서 지금 11회지만 1에서 10화까지, 1에서 10, 10까지 중에서 한 번이라도 어떤 크루에 들었던 사람들은 절대로 우승을 할 수 없다는 그러한 데이터가 있어요. 이거는 UX에서도 적용해 볼 수 있는 건데요. 여러분, 면접을 한번 봤다는 것, 그리고 거기서 탈락이 됐다는 것은 최종 우승자가 될 수 없다는 그러한 타이틀을 달게 되는 거예요. 저는 그걸 몰랐었습니다. 사실 쇼미더머니만 보면 제3자의 입장으로 나와서 그걸 관찰하는 거니까 안 될 거 아는데 쟤 왜 또 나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막상 그게 내가 되면 모른다는 거죠. 저 역시도 그랬고요. 글로벌 무대를 노리면 또 판이 달라진다. 그러면 좀 이 정도 잘하는 사람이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다른 판에서 우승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포인트는 전략을 바꿔서 판을 다르게 짜야 한다는 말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제가 어떤 포인트에서 그러한 생각을 가지게 됐느냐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라인의 면접을 옛날에 이전에 봤다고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면접에 갔는데 면접관분이 어떤 파일을 하나 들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숭냥님 몇 년 몇 년도에 이 직군으로 지원을 했고 몇 년 몇 년도에 이 직군으로 직군 지원을 했고 몇 년 몇 년도에 이렇게 지원하셨네요. 직군이 다 다르고 이때는 GUI였는데 왜 지금은 UX로 지원하시죠? 그런 걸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때 제가 등에 소름이 싹 돋았어요. 사실 그 면접에서 최종 합격을 했지만 대답은 얼추 저렇게 저렇게 해서 잘 넘어갔는데 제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지원한 학부 때 정말 3학년 때 막 이럴 때 기억도 안 나는 그러한 데이터까지도 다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고 거르고 있구나라는 거를 정말 소름 돋게 깨달았어요. 이 말은 면접도 면접을 한번 본 사람은 다시 붙이지 않는다. 왜냐면 회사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예산이 아깝지 않아요? 얘는 떨어졌던 애인데 또 봐서 달라질 게 뭐야. 여러분, 연애를 할 때도 얘가 아무리 나를 좋아해도 어느 뭔가가 걸려서 얘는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으면 그 부분이 개선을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닌 사람은 계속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판을 바꾸지 않는 이상은 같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안 되는 걸 계속하면서 나의 나이만 먹지 말고 뭔가 새롭게 판을 바꿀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뒤늦게 깨달았는데 이걸 꼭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이 얘기를 할게요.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한다면 나의 기회를 소중하게 생각해라. 이 기업 저 기업 써서 되면 면접까지 가고 아니면 만다 이런 마인드로는 입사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소중하게 생각하고 지원을 하는 것이 제일 좋다. 왜냐하면 면접까지 가서 떨어지면 그 회사는 그냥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는 나의 데이터들이 다 축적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그것을 생각하고 지원을 해야 한다. 그리고 만약에 되지 않는다면 신입에서 다른 곳에 지원을 하고 경력이라는 다른 무대에서 나를 보여줘서 그 기업으로 간다. 이런 식으로 전략을 잘 짜서 나이가 계속 차오르고 취준생의 기간이 길어지지 않도록 전략을 잘 짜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 얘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커리어와 전략을 잘 짜서 꼭 원하는 기업에 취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숭냥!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